미케비치 해변 아침부터 어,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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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들어온다. <laughs> 아싸, 싸. 형님하고 같이 되니까 화면이 막 흔들린다. <laughs> 야, 다낭 미케비치 해수욕장. 야, 멋있다. 야, 멋있다. 야, 멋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형님. 이 고기 잡는 사람들. <laughs> 아. <laughs> 진짜. 오늘이 이월 십이일 일요일인데, 아, 또 사람들 많이 나왔습니다. 좋네요, 형님.
아, 예, 물이 부드럽네요.
모래가 참 부드럽고 좋네요.
예.
그 모래발이 아주 아주 부드러워.
예, 그래요. 음.
부드러우면서도 모래가 좀 까실까실하게 어, 한강하고는 완전히 성분이 다릅니다.
예. 그래요. 아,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장석에서 나오는 어, 마사라고 하죠.
예. 예.
어, 그런 수준.
아, 해운대 모래하고 다르지?
아, 예. 아주 면발이, 면발이 아니고 발이, 발이 곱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아, 설명 잘 하시네요. 이월 십이일, 여기는 베트남 다낭입니다. 지금 오늘 일요일인데, 어, 가족 단위로 낚시하러, 아, 저기 수영하러 많이 오셨네요.
아,
지금 여기 보면은 그물로 해가지고 고기 잡는다고 양쪽에서 오른쪽 왼쪽 그물망을 쳐가지고 지금 땡기고 있네요. 사람들 구경하고 있습니다.
어라이!